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우리가 어떤 상태에서 벗어나려면 그 상태보다 더 강한 힘이 필요해요. 3장에서는 그 힘은 우리 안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외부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있어야지만 그 상태에서 벗어나는 온유한 상태가 된다고 말하죠. 여전히 우리는 늘 죄성과 싸우고 정욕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해요. 거기에서 우리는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또 어떤 태도로 이겨내야 되는지 야고보 사도가 잘 가르쳐주고 있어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1절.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자, 1세기 교회 안에는 싸움과 분쟁이 있었어요. 근데 그것의 모든 시작은 바로 이 육체의 정욕에서 시작된 것이라고 말하고 있죠. 여기서 육신의 정욕이라고 말하는 것은요, 육체적인 모든 것을 말하며 하나님을 거스르는 모든 것들을 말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권력, 지배욕, 쾌락, 부, 욕망, 이런 모든 것들이 여기에 속하죠. 사실 이 문제는 1세기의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고 이 욕망의 문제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자, 이 욕망은 어떤 일을 자초하는가 한번 볼게요. 2절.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문제는 그거를 막 얻으려고 아무리 욕심을 부리고 살인을 하고 탐을 내어도 갖지를 못하는 거예요. 다툼과 싸움이 커질 뿐이에요. 여기서 살인이라는 것은 육체적으로 살인을 한다 이런 뜻이기보다는 우리는 말로 인신공격을 함으로써 사람을 죽일 수 있잖아요. 그런 살인을 말해요. 자, 이렇게 욕심으로 서로 다투고 얻기 위해서 노력하지만 더 큰 문제는 이 욕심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온전히 맡기는 그 기도까지 막는다는 것이 문제죠. 더 큰 문제는 이 욕심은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마음을 막음으로 기도까지 못하게 하는 게 문제죠. 결국 하나님께 구하는 대신 내 필요를 내가 스스로 해결하려다 보니까 욕심은 더 생기고 이것 때문에 다툼이 더 커지는 거예요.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니까 응답받지도 못하면서요. 자, 여러분 확실한 기도 응답의 방법이 뭔지 아세요?
네, 맞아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기도를 하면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하면 그거 당연히 이루어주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응답받는 기도를 하려면 정욕에서 구하던 그 기도를 멈추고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를 해야 돼요. 근데 그게 뭐 억지로 갑자기 한다고 되는 게 아니죠. 내가 원하지 않은데 기도한다는 거, 바란다는 거, 그것도 사실 힘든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삶이 이루어지려면 내가 바라는 것이 하나님이 바라는 것하고 같아지면 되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 삶에는 기도 응답이 넘치고 기쁨이 넘칠 수밖에 없어요. 물론 단숨에 이렇게 될 수는 없어요. 여러분, 부부가 결혼할 때 너무 사랑해서 결론으로 결혼을 하잖아요. 그런데 너무 반전은 신혼 때 정말 많이 싸우잖아요. 그렇게 사랑해서 결혼을 했는데 왜 싸울까요? 결혼은 현실이기 때문이에요. 다른 환경에서 살던 두 사람이 한 곳에서 산다는 것이 그렇게 만만치가 않는 거죠. 사소한 것에서부터 정말 맞춰가야 해요. 그러니까 부부싸움이 될 수밖에 없죠. 사실 다 아는 것 같았지만 결혼하고 나면 너무 새로운 것들이 많잖아요. 이렇게 치열한 싸움의 과정을 거치면서 서로에게 맞춰진 오래된 부부는요, 눈빛만 봐도 뭘 원하는지 알 수 있어요. 그런 친밀한 사이가 되죠. 이처럼 하나님도 우리가 알아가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 훈련이 끝나면 눈빛만 봐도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챌 수 있는 순간이 반드시 와요. 물론 알고도 거절하는 복병이 기다리고 있지만요. 그래서 우리는 죽는 그날까지 성숙에 이르기 위해서 날마다 새로워져야 하는 거예요. 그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말씀과 기도고요. 내 안에 고인 그 더러운 것들을 다 씻어내려면 새로운 외부적인 하나님의 은혜, 말씀과 기도가 채워져야지만 우리 안의 것들이 다 씻겨 내려가죠. 우리가 기도와 말씀을 멈출 때 우리 안에 그 더러운 것들이 계속 생성이 돼서 그게 고와지는 거죠. 나쁜 것으로. 그러기 전에 늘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씻음을 받을 때 우리는 그나마 정결한 그릇을 유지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정결한 그릇이요. 자, 4절. 간음하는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들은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라. 자, 성경은 계속 신랑된 예수님과 신부된 성도들로 표현하고 있어요. 맨 마지막 성경인 요한계시록도 어린 양의 혼인잔치로 마무리를 하잖아요. 그러니 성경의 이야기는 웨딩 스토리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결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뭔가요?
서로에 대한 정절이 가장 기본이 되죠. 그런데 성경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으로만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 세상 것을 탐하고 그것을 얻기 위해서 우상 숭배까지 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것을 성경에는 간음한다라고 표현하죠. 대표적인 사례가 사실 호세아 선지자의 이야기잖아요. 창녀와 결혼을 했는데 감사하기는커녕 오히려 계속 다른 남자를 만나죠. 그 모습이 그 이스라엘의 모습이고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야고보 사도도 여기서 하나님이 주는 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 세상 것을 찾는 우리에게 간음하는 여인들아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렇게 세속적인 것을 탐하고 세상하고 벗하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을 등지는 일이래요. 이런 삶은 결국 하나님과 원수되게 만들죠. 자, 5절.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이거는 굉장히 난해 구절이에요. 학자들마다 의견이 정말 많이 분분한데요. 우리는 좀 심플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성령이란 단어에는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가 생각하는 성령 하나님, 두 번째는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그 사람의 영을 성령이라고 말해요. 숨을 불어 넣어 주실 때 생명이 되었다고 하잖아요. 여기서는 그 첫 번째 의미인 성령 하나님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두 번째 의미인 사람의 영을 말해요. 그래서 영어 성경으로 보면 대문자 스피릿이 아니고요, 소문자로 스피릿이라고 적혀 있어요. 성령 하나님과 구별되는 표현이죠. 자, 이 내용이 새번역에서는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한번 볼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살게 하신 그 영을 질투하실 정도로, 여기서는 성령이 아니라 그 영이라고 표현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영을 말하는 거죠. 그 영을 질투하실 정도로 그리워하신다는 성경 말씀을 여러분은 헛된 것으로 생각합니까? 조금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뭐 아주 심플하게 생각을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영조차도 질투하실 정도로 그리워하신대요. 너무너무 사랑하신다는 표현을 이렇게 한 거죠. 자, 6절. 그러나 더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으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은요, 우리를 그냥 방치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욕을 구하지 않고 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온전히 붙들 수 있도록 그 우리가 가진 정욕보다 더 큰 은혜를 주신대요. 그 정욕을 이길 수 있는 힘은 더 큰 하나님의 은혜라는 뜻이죠.
그 더 큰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면서 그분만 의지해야 해요. 그때 우리는 사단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어요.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집중하면요, 사단은 스스로 물러갈 거래요. 사실 사단도 뭐 얼마나 안목이 있어요. <laughs> 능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넘어갈 만한 사람들한테 유혹을 하는 건 거지, 싸움을 걸어오는 건 거지, 잽도 안 되는 사람한테는 안 해요. 안 되는 거 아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사단을 물리칠 수 있는 더 큰 은혜가 우리 안에 있음을 기억하면서 이겨내야 해요. 습관처럼 아, 나는 연약하니까 라면서 죄에 넘어가는 거는 자기 합리화예요. 그렇게 계속 은근슬쩍 넘어가면요, 사단의 유혹에서 우리는 벗어날 수가 없어요. 죄 앞에서는, 유혹 앞에서는 단호해야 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더 큰 은혜로 넉넉히 이길 수 있어요. 자, 8절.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하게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어떻게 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주고 있죠. 이 내용 딱 읽으니까 떠오르는 본문 있지 않나요? 네, 맞아요. 마태복음 5장의 산상수훈이에요. 그 팔복의 내용이 이 안에 함축되어 있어요. 자, 어떻게 해야 한대요? 첫 번째, 하나님께 가까이 가야 한대요. 중간에 누군가 틈을 타지 <laughs> 않도록 찰싹 붙어 있어야 된다는 뜻이죠. 두 번째는 손을 깨끗하게 해야 한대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행실이 깨끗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세 번째는 두 마음을 품지 말래요. 네 번째는 마음이 가난해져서 애통하고 울어야 한대요. 어떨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가난해지고 애통하면서 울 수 있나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나를 들여다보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있어야 할 의는 없고 욕심만 가득할 때, 정욕만 가득할 때 우리는 우리의 모습에 가슴이 찢어지며 애통할 수 있어요. 정말 나는 이런 사람이구나, 마음이 가난해질 수 있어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은혜와 긍휼을 부어주시죠. 그리고 우리는 주님 앞에서 늘 낮아져 있어야 해요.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며 우리는 아무리 부유해도 청지기, 그걸 맡은 사람임을 기억하며 축복의 통로임을 잊지 말고 고백하고 그 고백을 삶으로 보여내야 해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요. 첫 번째, 욕심은 싸움과 분쟁을 일으킨다. 그 싸움과 분쟁의 실체를 분명하게 알아야 돼요.
저 사람이 잘못해서가 아니고요. 내 안에 욕심이 싸움과 분쟁을 일으키는 것을 아셔야 해요. 한쪽에서 반응하지 않으면 싸움이 안 되잖아요. 두 번째, 응답되는 기도를 하자. 우리가 욕심으로 구하든지 아니면 나의 쾌락을 위해서 뭔가를 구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세요. 왜냐하면은 그 기도 응답은 나를 망가뜨리니까요. 또 그 욕심은요, 우리 기도문을 막아요. 그러니까 이 기도로 소통이 안 되니까 하나님하고 점점 멀어지고 결국 원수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불행한 삶 살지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내가 기뻐하는 그 경지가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기도를 하는, 그래서 늘 응답받는, 축복받는 삶이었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 우리에게는 더 큰 은혜가 있다. 내 안에 욕심이 너무 많고 내가 너무 부족하고 아무리 이상한 거 다 갖다 붙여도, 사탄의 유혹이 너무 세고 다 갖다 붙여도 내 안에는 그 모든 것보다 다 합친 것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고 넉넉히 이기는 우리가 되기로 해요. 오늘도 그 무엇보다 더 큰 은혜를 붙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루로 고고싱해요.